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 일입니다. 오늘 들여다볼 자료들은 정말 흥미로운 질문 하나로 시작합니다. 일론 머스크, 이천삼 년에 테슬라를 세운 이후로 단 한 번도 광고에 돈을 안 쓰겠다고 공언해온 사람입니다. 그 이십 년 넘게 지켜온 원칙을 스스로 깼습니다. 심지어 대한민국 축구선수 한 명을 위해서 전용기까지 띄웠다는 건데요. 이 자료들이 바로 그 사건의 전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대체 왜 세계 최고의 천재라는 일론 머스크가 손흥민 선수에게 이렇게까지 빠져들었을까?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이것을 그냥 유명 스포츠 스타를 광고 모델로 썼다고만 보면 사실 핵심을 다 놓치게 됩니다. 자료들을 쭉 관통하는 핵심은 테슬라라는 거대 기술 기업의 철학이 바뀌는 아주 중대한 신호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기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으로 분석됩니다. 그 의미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사건의 시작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 전용기가 엘에이 공항에 내렸고 그가 직접 손흥민 선수를 텍사스 기가팩토리로 안내했습니다. 자료를 보니 이 장면 하나만으로 미국 경제계가 완전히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는 상상 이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료의 한 구절에 따르면 오타니 쇼헤이나 르브론 제임스조차 이런 식의 개인적인 초대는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전이 아닙니다. 머스크가 자신의 가장 신성한 공간, 테슬라의 심장인 기가팩토리로 직접 안내했다는 것은 손흥민 선수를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사업 파트너 그 이상의 존재로 본다는 의미입니다. 아주 강력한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읽다가 잠시 멈칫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현장 목격자들이 일론 머스크가 누군가를 그렇게 존경심 가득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것을 처음 봤다고 했다는 대목입니다. 솔직히 이것은 다소 감성적인 묘사처럼 들립니다. 이런 표현 말고 머스크의 진심을 확인할 만한 다른 구체적인 증거가 자료에 있었습니다. 눈빛이라는 것은 사실 해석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그걸 뒷받침하는 아주 확실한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그가 이십 년 넘게 지켜온 원칙, 광고에 돈을 쓸 바엔 알앤디에 투자한다는 대원칙을 스스로 깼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그저 마음이 바뀌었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자기 신념 체계를 바꿀 만큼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테슬라의 미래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는 뜻입니다. 자료의 한 분석가는 이것을 테슬라의 제이의 창업 선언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눈빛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된 것이죠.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왜 하필 손흥민이었을까요? 자료들은 첫 번째 이유로 이천이십육 년 당시 손흥민 선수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잘 꼽고 있습니다. 미국 엠엘에스 리그에서 득점왕, 도움왕, 엠브이피를 거의 동시에 노리는 리그를 지배하는 시즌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미국 대륙 전체가 손이 열풍이었죠. 그런데 머스크가 주목한 건 단순히 골을 많이 넣는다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자료에 포함된 테슬라 내부 관계자의 증언이 아주 결정적입니다. 손흥민 경기 하이라이트를 본 머스크는 이건 축구가 아니야. 정밀 기계공학이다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정밀 기계공학, 정말 머스크다운 표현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비유였을까요? 아니면 그 안에 진짜 기술적인 통찰이 담겨 있었을까요? 바로 그것이 핵심입니다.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머스크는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에서 자신이 꿈꾸는 차세대 자율주행 기술의 완벽한 실사판을 본 것입니다. 이것은 테슬라 에이아이가 초당 수만 개의 가능한 미래 경로를 예측하고 그 중에서 가장 최적의 경로 하나를 선택하여 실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머스크의 눈에는 손흥민 선수가 경기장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단순히 빨리 달리고 슛을 잘하는 이차원적인 능력이 아니라 그라운드 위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변수들을 실시간으로 계산하여 최적의 해답을 찾아내는 능력을 본 것입니다. 정확합니다. 특히 소스에 따르면 머스크가 감탄한 것은 골 장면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골이 터지기 전 딱 십 초 동안의 off the ball 움직임이었다고 합니다. 수비수 대여섯 명의 움직임, 속도, 골키퍼 위치, 심지어 공의 회전까지 이 모든 데이터를 순식간에 처리하여 단 한 번의 슈팅이 가능한 일 인치의 공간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머스크가 살아있는 알고리즘이라고 표현한 부분의 실체입니다. 인간의 몸으로 구현된 가장 완벽한 연산 능력에 매료된 것이죠. 엔지니어의 눈으로 스포츠를 완전히 재해석한 것입니다. 이제 또 다른 흥미로운 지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료들은 계속해서 오타니 쇼헤이와 손흥민 선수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 비교는 두 위대한 선수를 나란히 놓는 것을 넘어선 다른 의도가 있는 듯합니다. 맞습니다. 두 선수의 상징성을 비교 분석하는데 자료의 논리는 아주 명확합니다. 오타니 선수가 일본과 북미라는 특정 시장의 깊이를 상징한다면 손흥민 선수는 축구라는 세계 공용어를 통해 아시아, 유럽, 북미, 남미, 아프리카까지 다 아우르는 넓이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즉, 깊이와 넓이입니다. 브랜드의 확장성 측면에서 손흥민 선수가 가진 스케일이 다르다는 분석이죠. 글로벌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구체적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여러 나라에서 유명하다는 것을 넘어 문화적 배경이 전혀 다른 시장에도 동시에 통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결과도 달랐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테슬라 특정 모델의 전 세계 단독 ambassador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 단독 ambassador, 이는 오타니 선수도 이루지 못한 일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계약의 브랜드 가치가 앞으로 십 년간 최소 일조 원을 넘을, 시, 넘을 것이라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두 선수의 공통점입니다. 자료들은 딱 세 가지를 꼽습니다. 첫째, 압도적으로 높은 대중적 호감도. 둘째, 완벽하게 깨끗한 사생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세계 팔십억 인구를 감동시킬 수 있는 감성적인 힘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꿈의 조합입니다.
리스크는 거의 제로에 가까우면서 파급력은 최대치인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브랜드 자산인 셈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머스크는 손흥민이라는 완벽한 자산을 발견한 것뿐만 아니라 그 자산을 통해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그 큰 그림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밀 공학적인 플레이, 글로벌 마케팅 가치. 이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 자료에서 가장 도발적인 주장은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맞습니다. 머스크의 진짜 목표는 테슬라의 인공지능에 손흥민이라는 이름의 인간성을 입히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 말은 다소 시적이면서도 모호하게 들립니다. 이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해해야 할까요? 네, 그것이 이 모든 사건의 활용점정입니다. 인간성을 입힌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료 중 한 기사는 손흥민 선수의 구체적인 사례들을 언급합니다. 예를 들면 자신이 해트트릭을 하고도 인터뷰 내내 어린 동료 선수의 데뷔골을 더 축하해주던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친 태클 후에 진심으로 사과하던 과거의 일화들, 또 경기에서 졌을 때 보여주는 그 순수한 눈물 같은 것들입니다. 머스크는 바로 이런 데이터에 주목한 것입니다. 단순히 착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아니라 공감 능력, 책임감, 회복 탄력성 같은 구체적인 행동 데이터로 본 것입니다. 정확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서 미래의 인간과 기계 관계에 대한 테슬라의 철학적 선언과 같습니다. 우리 기술은 단순히 완벽하고 차가운 기계가 아니다. 손흥민처럼 따뜻한 품격을 지향한다. 이 메시지를 세상에 던지는 것입니다. 차가운 기술의 정점에 선 기업이 역설적으로 가장 인간적인 얼굴을 통해 미래 비전을 제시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자료에 포함된 사설 중 일부는 좀 더 냉소적인 시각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 지적 역시 자료에 나온 매우 타당한 분석입니다. 이것이 정말 손흥민 선수의 인간성에 대한 존중일까요? 아니면 대중이 아직 두려워하는 에이아이 기술에 인간의 얼굴을 씌워서 거부감을 없애려는 일종의 human washing, human washing 전략은 아닐까요? 네, 손흥민 선수의 흠잡을 데 없는 평판을 방패막이로 삼으려는 고도의 피알 전략일 수도 있다는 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진실은 둘 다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비즈니스 전략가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보다 더 영리한 human washing은 없을 것입니다. 완벽한 한 수인 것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테슬라 스스로에게 공개적인 약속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에이아이의 롤모델은 손흥민 선수다라고 선언함으로써 기술 개발의 윤리적 방향성에 대한 하나의 기준점을 대중에게 제시한 셈입니다. 앞으로 테슬라 에이아이가 뭔가 논란을 일으킬 때마다 사람들은 이것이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모습과 맞는가? 라고 질문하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족쇄를 채우는 효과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논의에 불을 붙인 것이 머스크의 그 에스엔에스 게시물이었습니다. 네, 결정적이었죠. 손흥민은 지구상에서 가장 완벽한 하드웨어, 즉 신체와 소프트웨어, 즉 인성을 가진 인간이다. 이 한 문장이 단 십 분 만에 구글 트래픽을 폭발시켰다고 합니다.
그 한 문장이 수천억 원짜리 광고 캠페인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낸 것입니다. 스포츠와 기술, 인간성과 인공지능. 이전에는 전혀 다른 영역에 있던 개념들이 손흥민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하나로 융합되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들을 정리해보면 이번 사건은 정말 단순히 한 기업이 광고 모델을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혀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인 한 명이 글로벌 기술 문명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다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축구공으로 영국 프리미어 리그를 정복했고 이제는 그의 인품과 플레이 스타일로 실리콘밸리의 심장을 사로잡은 것입니다. 맞습니다. 자료의 마지막 문장이 이 모든 것을 딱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은퇴를 위해 미국에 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위대함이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지 증명하기 위해 왔다. 백사십구 년의 미국 축구 역사와 이십 년의 테슬라 역사가 이제 손흥민이라는 이름 아래 다시 쓰여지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조차 존경하게 만든 그 자부심의 비행, 그것이 바로 손흥민 선수가 탄 전용기의 진짜 의미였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한 개인의 인품과 평판이 인공지능이라는 가장 강력한 기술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인간과 기계의 이런 새로운 결합이 만들어낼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가 어떤 기계를 그 기계의 얼굴이 된 한 인간의 기준으로 판단하기 시작할 때 거기에는 어떤 희망적인 가능성이 열릴까요? 또 반대로 우리는 어떤 점을 경계해야 할까요?